분만실 천장만 13시간 동안 바라봤습니다. 제 옆자리는 비어 있었거든요.
결혼 후 남편과 떨어져 지냈어요. 남편은 부산에서 일했거든요. 주말 부부였죠. 임신한 몸으로 혼자 병원 다니고 출산 당일에도 택시 타고 혼자 병원 갔습니다. 분만실에서 딸을 처음 안았을 때 웃어야 했을까요? 옆 침대에선 남편이 아내 손잡고 우는데 제 옆자리는 텅 비어 있었거든요. 퇴원 후가 진짜 지옥이었습니다. 기저귀 가는 법조차 몰라 쩔쩔맸어요. 밤에 2시간마다 깨는 아이 안고 거실을 수백 번 돌았죠. 발바닥이 퉁퉁 부어 아팠지만 아이는 계속 울어댔습니다. 산후조리원 대신 텅 빈 거실에서 밥물도 못 맞춰 대충 때운 끼니. 머리 감은 게 며칠 전인지도 모르겠고 거울 보면 귀신 같은 제 모습에 깜짝 놀랐어요. 산부인과 검진날 대기실에 혼자 앉아있을 때가 제일 서러웠습니다. 옆엔 남편이랑 시어머니까지 동행한 산모가 있었거든요. 어머니가 좀 편찮으시대. 이번 주는 못 가. 다음 주엔 꼭 갈게. 남편한테 전화하면 늘 그런 식이었어요. 어느 날부턴가 가슴에 큰 돌덩이가 얹힌 것 같았습니다. 온몸에 힘이 쭉 빠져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더군요. 옹알이하는 아이를 멍하니 보다가 그냥 눈물만 줄줄 흘렀어요. 매일 밤 남편과 합칠 날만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 남자의 목소리 한 번에 죽고 싶던 마음을 겨우 돌려세우고 주말만 바라보며 일주일을 버텼거든요. 그게 제가 살 수 있는 유일한 이유였으니까요. 남편만 오면 이 지긋지긋한 외로움도 병든 마음도 다 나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착각이었어요. 정말 큰 착각. 애가 왜 이렇게 유별나? 시댁 고모님이 던진 그 한마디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생후 2개월 채 몸조리도 안 된 몸으로 아이를 안고 시댁 첫 제사에 갔어요. 남편은 우리 집 제사는 원래 다 참석하는 거야 라며 당연하다는 듯 말했죠. 새벽부터 준비한다고 전날 밤 시댁에서 잤습니다. 아이는 낯선 환경에 밤새 보챘어요. 겨우 재운 줄 알았는데 새벽 5시부터 시작된 제사 준비 소리에 또 깼거든요. 제사상 앞에 앉았을 때 온몸이 후들거렸습니다. 회복되지 않은 골반과 손목 뼈마디가 비명을 질렀지만 아이를 내려놓을 곳조차 없었어요. 낯선 얼굴들이 20명도 넘게 모였죠. 큰아버지, 고모, 이모, 사촌들까지 20명의 눈동자가 일제히 저와 아이를 향했습니다. 그 눈빛들은 걱정이 아니라 제삿날에 왜 애를 울려서 분위기 망치냐는 소리 없는 질책 같았어요.
애는 왜 데려왔어? 어려서 못 알아듣는데. 시어머니가 핀잔을 주셨어요. 그럼 누가 봐요? 제가 물을 틈도 없이 제사가 시작됐습니다. 아이는 자지러지게 울어댔어요. 조용한 제사상 앞에서 울음소리만 크게 울려 퍼졌죠. 온몸이 땀으로 젖어드는데 누구 하나 저에게 의자 하나 권하는 사람이 없더군요. 어머, 애가 왜 저래? 엄마 젖 먹이지 그래? 곳곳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아이를 안고 밖으로 나가려는데 고모님이 비단결 같은 목소리로 독침을 뱉더군요. 생긴 건 아빠 판박인데 성격은 엄마 닮아 저리 유별나나? 그 순간 귀가 먹먹해졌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감싸주기는커녕 고모님의 무례한 농담에 맞장구를 치듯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칼이 되어 제 가슴을 베는 것 같았어요. 화장실 변기 뚜껑 닫고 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밖에선 친척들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명절 음식 맛있다며 떠드는 소리도 들렸죠. 저는 화장실 안에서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아이는 제 품에서 겨우 잠들었는데 제 눈물은 멈추지 않았거든요. 제사 끝나고 집에 돌아왔을 때 남편한테 말했어요. 고모님 말씀이 너무 상처였어. 그냥 농담이잖아. 왜 그렇게 예민해? 남편은 그렇게 말하고 코까지 골며 속 편하게 잠들어 버렸습니다. 아이 재우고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남편 옆에 누워도 혼자였습니다. 그 남자는 제 편이 아니었거든요. 이제 진짜 가족이 되는 거야. 드디어 남편과 한 집에서 살게 됐을 때 그렇게 믿었습니다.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온 남편은 처음엔 괜찮았어요. 퇴근하면 아이 목욕시켜주고 주말엔 장도 봐줬죠. 역시 같이 살아야 돼 싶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요? 남편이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한테 전화했어? 저녁 먹다 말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아직이요. 그러면 남편은 못마땅한 얼굴로 고개를 저었어요. 정작 본인은 소파에 길게 누워 야구를 보면서 주방에서 애 이유식 만드는 저에게 턱짓으로 휴대폰을 가리켰습니다. 어머니 기다리신다. 빨리 전화드려. 그 목소리가 마치 상전 같더군요. 주말마다 여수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어머니 혼자 계신데. 4시간 거리를 매주요? 아이가 아직 어린데요? 카시트에서 자지러지게 우는 아이를 달래며 4시간을 가고 나면 제 혼은 이미 다 빠져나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시어머니 수발까지 들어야 하는데 남편은 공기 좋지? 어머니 좋아하시니 얼마나 좋냐며 속 편한 소리나 해댔죠. 무심하던 남자가 결혼하더니 갑자기 효자가 됐더군요. 어느 날 퇴근해서 들어오더니 물었어요. 오늘 어머니한테 연락했어? 아직 못했어요. 아이가 열이 펄펄 끓어서 병원 다녀왔거든요. 그래도 전화 한 통은 할 수 있잖아. 며느리 전화 한 통 기다리는 게 그렇게 힘드냐? 열이 펄펄 끓는 아이보다 홀로 계신 제 엄마의 적적함이 그 사람에겐 더 큰 병이었습니다. 남편의 퇴근 발소리가 들리면 심장이 조여왔습니다. 오늘은 또 어머니께 전화했냐는 취조가 시작되겠구나. 저는 사랑하는 남편의 아내가 아니라 시댁에 안부를 전하는 보고 기계가 된 기분이었어요. 남편만 오면 다 나을 줄 알았던 그 희망이 가장 큰 절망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학가가 행복의 시작인 줄 알았는데 그건 또 다른 지옥의 입구였어요. 너희 집에서는 이런 기본도 안 알려주더냐? 시어머니 입에서 나온 그 한마디에 손에 든 칼이 멈췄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 둘이 서울 저희 집으로 올라온 날이었어요. 남편은 어머니 오신다고 하니까 잘 모시라며 출근해버렸죠. 칭얼거리는 아이를 등에 업고 한 손으로는 국을 젓고 한 손으로는 시금치를 다듬었습니다. 어깨가 끊어질 것 같았지만 남편의 가족들에게 살림 잘한다는 칭찬 한마디 듣고 싶어 이를 악물고 준비한 밥상이었어요. 시금치나물, 된장찌개, 불고기까지 서툴지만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주방에서 시금치를 다듬고 있었어요. 뿌리 부분을 칼로 싹둑 잘라냈죠. 당연히 버리는 거라 생각했거든요. 어머, 뿌리를 왜 자르세요? 시누이가 놀란 듯 물었습니다. 그 순간 시어머니가 주방으로 들어오셨어요. 쓰레기통에 버린 시금치 뿌리를 보시더니 혀를 차셨습니다. 쯧쯧, 시금치 뿌리가 제일 맛있는 건데. 너희 집에서는 이런 기본도 안 알려주더냐? 언니, 우리 집은 이런 거 버리면 큰일 나요. 사돈 어른이 이런 것도 안 가르쳐서 보내셨나 보네. 시누이가 비아냥거렸습니다. 근본이 없어서 그래. 근본이라는 그 두 글자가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제 가슴을 헤집었습니다. 제가 버린 건 시금치 뿌리가 아니라 우리 부모님의 얼굴에 먹칠을 한 것 같아 눈앞이 아득해졌어요. 시어머니는 쓰레기통에서 시금치 뿌리를 하나하나 꺼내셨습니다. 먼지 털듯 툴툴 털며 며느리 보라는 듯이 식탁 위에 올려두셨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서. 고개를 숙이고 사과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한숨만 푹푹 내쉬셨죠.
점심 먹을 때 남편이 들어왔어요. 어머니, 입맛에 맞으세요? 그냥 먹을 만하네. 근데 며느리 교육은 좀 시켜야겠다. 당신은 왜 맨날 어머니한테 혼나? 제대로 좀 배워. 남편은 저를 나무랐습니다. 제 편은 아니었어요. 그날 밤 설거지하면서 눈물 젖은 손으로 그릇을 닦다가 손이 미끄러져 접시 하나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와장창 깨지는 소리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바닥에 흩어진 그릇 조각들이 마치 제 자존심 같았습니다. 오빠, 전구 좀 갈아줘. 혼자서는 무서워서 못하겠어. 시누이 큰언니 전화였습니다. 토요일 저녁 8시였어요. 지금 가야 돼. 누나 혼자 계시는데 어떡해. 남편은 옷을 챙겨 입었습니다. 아이 재우고 막 앉으려던 참이었거든요. 전구 하나 가는데 왜 지금 가야 해요? 내일 낮에 가면 안 돼요? 당신은 왜 그렇게 속이 좁아? 식구들끼리 돕고 사는 게 당연하지. 남편은 현관문을 쾅 닫고 나갔습니다. 시누이 둘은 이혼하고 시댁에서 살았어요. 큰언니, 작은언니 모두요. 남편은 유일한 남자였죠. 그래서 온갖 일을 다 떠맡았습니다. 수도꼭지 고장, 보일러 점검, 김장김치 날라주기, 이불 빨래까지. 전화 한 통이면 남편은 달려갔어요. 오빠밖에 없잖아. 우리 오빠가 안 하면 누가 해? 언니는 참 복도 많아. 이런 오빠랑 살아서. 시누이들은 늘 그렇게 말했습니다. 4시간 거리 여수 시댁을 주말마다 갔어요. 칭얼거리는 아이를 등에 업고 불 앞에서 땀을 흘리는데 시누이들은 거실에서 에어컨 바람 쐬며 남편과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내 아이가 졸려서 눈을 비비며 울어도 그 누구 하나 애 좀 봐줄까? 라는 말이 없더군요. 오빠 수고했어. 진짜 든든하다. 시누이들이 남편 칭찬을 늘어놓을 때 저는 주방 구석에서 설거지만 했어요. 저녁 먹을 때 가장 크고 실한 생선 토막은 남편과 시누이들 앞에 놓였습니다. 저는 밥상을 다 차리고도 자리가 없어 싱크대 앞에 서서 남은 국물에 밥을 말아 넘겼어요. 제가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그 식탁에서 궁금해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며느리, 내일 아침은 된장찌개 끓여줘. 오빠 좋아하거든. 명령하듯 말하는 시누이들 앞에서 저는 그냥 네만 했습니다. 여수에서 서울로 올라오는 차 안에서 녹초가 된 저에게 남편이 말했어요. 어머니가 너 찌개 짜다더라. 다음엔 신경 좀 써. 고맙다는 말은 없었습니다.
주말마다 여수를 오가며 저는 점점 이방인이 되어갔어요. 그 집안이라는 거대한 톱니바퀴가 돌아가기 위해 소모되는 이름 없는 기름덩어리. 그게 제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조상님 덕 올린 귀한 과일이다. 너희 식구들 복 받으라고 내가 특별히 챙겨주는 거야. 시어머니가 건넨 검은 비닐봉지를 받았을 때 뭔가 이상했습니다. 무겁지 않았거든요. 여수에서 제사를 지내고 서울로 올라가는 날이었어요. 남편은 어머니가 챙겨주신 거니까 고맙게 받아라며 차 트렁크에 실었죠. 시누이들이 차에 실은 과일 박스에서는 달콤하고 싱싱한 내음이 풍겼습니다. 하지만 제가 받은 검은 비닐봉지 안에서는 제사 때 피운 향, 냄새와 눅눅하게 쉰 나물 냄새가 뒤섞여 올라왔어요. 집에 도착해서 봉지를 열어봤습니다. 숨이 턱 막혔어요. 제사상에 올렸던 사과가 들어있었습니다. 윗부분이 깎여나간 채로요. 조상님께 올렸던 바로 그 사과였어요. 깎인 단면은 갈변해서 거뭇거뭇하게 변해 있었죠. 반질반질하고 예쁜 부분은 다 깎여나가고 울퉁불퉁한 아랫부분만 남아 있었습니다. 나물도 마찬가지였어요. 제사상에 올렸던 남은 것들. 시든 시금치나물, 식은 버섯볶음, 굳은 밥까지. 하나같이 제사 지내고 남은 것들 뿐이었습니다. 마치 제 처지가 그 봉투 속 나물처럼 시들어버린 것 같았죠. 엄마 마음인데 뭐가 문제야? 남편이 물었어요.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누이들은 백화점용 싱싱한 과일을 박스채로 받아갔어요. 사과도 배도 온전한 것들로요. 당신은 왜 그렇게 매사에 삐딱해? 엄마가 정성껏 싸주신 건데 감사할 줄을 몰라. 남편의 그 한마디에 제 마음속 마지막 끈이 툭 하고 끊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깎여나간 사과를 손에 들고 한참을 봤어요. 예쁜 부분은 다 잘려나가고 못생긴 부분만 남은 이 사과가 마치 저 같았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려다 말고 칼로 깎기 시작했어요. 갈변한 부분을 도려내는데 손이 미끄러졌습니다. 붉은 피가 하얀 사과 위로 뚝뚝 떨어졌어요. 그 모습을 보다가 사과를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습니다. 그 집안에서 제 가치는 딱 그 윗동 잘린 사과만큼이었습니다. 남편에게도 시어머니에게도 저는 그저 남은 찌꺼기를 처리하는 그릇일 뿐이었죠. 손에서 피가 흘렀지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어차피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테니까요. 더는 못 참겠어요. 여수 시댁 거실에서 제가 말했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 둘 남편까지 모두 제 얼굴을 쳐다봤어요.
당신 효도는 당신이 직접 해요. 저는 이제 안 해요. 남편 얼굴이 굳었습니다. 지금 무슨 소리야? 여기서 시금치 뿌리 하나에 우리 부모님 욕먹는 거 더는 못 참아요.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나셨어요. 이게 지금 무슨 버릇 없는 소리야? 며느리가 시어른 앞에서. 어머니, 저희 친정 부모님은 시금치 뿌리 다듬는 법은 안 가르쳐 주셨어도 사람 대접 못 받는 곳에서는 당당하게 걸어 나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근본 없는 건 제가 아니라 남의 귀한 딸 데려다 가정부 취급하며 남은 음식이나 던져주는 이 집구석이죠. 뭐? 지금 이게. 시누이들이 웅성거렸습니다. 형님들도 이혼하고 돌아와서 오빠 덕에 사시잖아요. 그럼 옳게 힘든 줄도 아셔야죠. 남의 집 귀한 딸 고생시키지 말고 본인들이 직접 효도하세요. 식탁 위에 놓인 깎인 사과를 들어 쓰레기통에 처박았습니다. 당신 지금 정신이 있어? 남편이 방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당신은 효자가 아니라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 아내의 피를 말리는 방관자일 뿐이야. 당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어머니의 아들로 평생 효도하며 살아. 나는 내 아이의 엄마로 살 테니까. 잠든 아이의 얼굴을 보는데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참으면 훗날 내 딸도 누군가의 집에서 깎인 사과나 먹으며 투명인간 취급을 받겠구나. 그 생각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내 아이를 위해서라도 이 문을 나가야 했습니다. 아이를 품에 꼭 안고 거실을 나섰어요. 뒤에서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이 뭐라 소리치는 게 들렸지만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현관문을 열기 직전 뒤돌아보지도 않고 차갑게 말했어요. 이혼 서류는 법원에서 보낼게요. 어머니, 근본 있는 새 며느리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문을 닫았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더군요. 이제는 정말 끝이었어요. 엄마, 우리 어디가? 아이가 물었습니다. 새벽에 집을 나와 친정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였어요. 엄마랑 할머니 집에서 살 거야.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돌도 안 된 어린아이를 데리고 혼자 살아갈 앞날이 두렵고 막막했어요. 하지만 독설과 소외 속에서 죽어가는 저를 지켜보는 것보다 아이를 위해서라도 이 길이 맞다고 믿었습니다. 친정집 문을 열었을 때 엄마가 우셨어요. 살아 돌아와서 고맙다. 자식 잘 사는 줄로만 알았던 엄마에게 이 무거운 짐을 다시 지우는 게 미안해. 고개를 들 수 없었지만 엄마는 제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엄마 품에 안겨 한참을 울었어요. 그동안 참았던 눈물이 한꺼번에 쏟아졌거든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아이 밥을 챙겼습니다. 친정 부엌에서 만드는 첫 아침이었어요. 시금치 뿌리를 다듬으며 친정 욕을 먹던 그 주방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제 주방에 시금치 뿌리를 어떻게 자르든 비웃을 사람은 없어요. 엄마가 끓여준 따뜻한 국 한 그릇에 꽁꽁 얼어붙었던 제 마음이 녹아내리는 걸 느꼈습니다. 엄마, 맛있어. 아이가 웃으며 밥을 먹었어요. 그 웃음에 힘이 났습니다. 끊임없이 울리는 남편의 휴대폰 번호를 차단했습니다. 이제 그 사람의 목소리는 제 인생에 필요 없으니까요. 오후에 마트에 갔어요. 과일 코너에서 가장 예쁘고 단단한 사과를 골랐습니다. 시어머니가 주신 윗동 잘린 사과가 아니라 제가 직접 고른 온전한 사과를요. 한 입 크게 베어 물었습니다. 남이 먹다 남은 찌꺼기가 아니라 나도 가장 좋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인생 선배님들, 저처럼 어린 자식 손잡고 길 위로 나오셨던 분들 계신가요? 그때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그 터널을 지나오셨나요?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고, 저도 당신들처럼 당당하게 일어설 수 있다고 지혜로운 말씀 한마디만 나눠주세요. 오늘 아침 제 아이의 웃음소리가 이 집안을 채우는 걸 들으며 결심했습니다. 제 인생의 사과는 이제 제가 직접 고르겠다고요.